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박수 쳐야지. 사랑하는 시완이 생일 축하합니다.
촛불 부세요.
후, 후, 세게, 세게, 다시 세게, 다시 가까이 가서 하나 세게.
어, 이거 안 되나?
오케이, 잘했다.
아,
완이 몇 살, 몇 번째 생일이야? 몇 번째 생일이야, 완아? 먹어도 된다, 그렇게. 완이 몇 번째 생일?
맛있나? 저 이렇게
뜯어봐라.
그래? 이거? 이거?
기타네, 기타.
이런 거 사올까?
그래, 그래, 그런 거 사왔다.
우리 우리 집 세 개들, 스티커퐁 세 개들 이런 거 모아 나온 거 있는데.
그래.
이거는
그 나팔 부는 거. 이거 한 개 더 있다, 이거.
어?
세게 불어야 된다. 지금 안 된다.
음.
나중에 해봐.
뭐야?
응.
이거 뭐야?
흔드는 거.
이거 뭐야?
두 개 같이 흔드는 거, 같이 잡고.
이거, 이거 뭐야?
그 두 개 같이 잡고 치는 거, 이거랑. 이거랑 두 개 같이 잡고 쳐봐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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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뭐야?
<laughs>
<laughs>
뜯어봐라, 이거.
어?
이거.
어떻게 떴지? 야, 어디가 있어? 왜? 근데, 자전거?
완이 자전거네.
스케이트? 어?
열어봐라. 빼봐라.
스케이트? 자전거? 스케이트인데, 이거?
빼봐라.
스케이트?
킥보드.
스케이트 뭐였지?
준이 형아. 할매집 가면 있지, 그거? 이게 완이 거, 그거.
아빠 집에서 두고 온 거야? 하, 재밌다. 이거 버려.
우와, 잘한다.
열에 하트가 왜 있지?
여기, 여기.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몰라.
기타.
이거 뭐야?
나팔.
이거 뭐야?
심벌즈.
이거 뭐야?
그거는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소리 나는 봉, 소리봉.
털방에 어딨어?
다 봐라, 하나.
오!
어. 한 개 어디 갔지?
몰라.
사줄게, 저거는?
아빠.
오토바이 누가 사줄게?
아빠.
할머니가 사줬다. 오토바이 예쁘나?
어.
한번 타볼까?
어떻게 탑이야?
한번 타볼까?
와.